자, 주의해 주시고요. 불, 법, 승.
승.
자, 박수 주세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아따 연기 많이 나네. 고기는. 비 맞아가지고 멋있네.
모자가 잘 안 타구나.
모양 오히려 더. 그죠? 더 멋있는데.
모자가 잘 안 타. 비가 오고 눈이 와서.
예. 더 멋있어. 아유, 구름 봐. 도는 거 봐. 예, 아우. 뭐 동영상처럼 잘 나오네. 멋있다. 이야, 멋있다. 구름이다.
야, 그래도 이게 이 소방이 나와 계시니까 마음이 편안하다.
예. <laughs> 눈치 볼 것도 없고.
아유, 진짜.
아,
호수 딱
멋있네. 우와. 우와. 뭐, 잘 나오는데. 작품이네. 어이씨, 뭐야, 얘네. 더 멋있어. 아, 좋다.
정진시켜, 정진.
이제,
권사님, 정진해, 정진.
다음은 새해 액운을 소멸하고 소원 성취를 발원하는 관음정진이 있겠습니다. 힘차게 정근하시면서 스님을 따라 돌겠습니다.
오, 멋있다.
이거.
보살 간세요 보살 관세음 보살 간세요 보살 간세 보살 간세요 보살 간세요 보살 간세 보살 간세요 보살 간세 보살 간세요 보살 간세요 모두 보살 간세요 보살 간세 보살 간세요 보살 간세요 보살 간세 보살 간세요 보살 간세요 보살 간세요 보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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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 보살관세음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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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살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 보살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보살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보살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보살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보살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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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보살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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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보살관세음 보살관세음보살 보살관세음 보살관세 보살관세 보살 강우암 대연보살멸업장지는 마루늦게 사파하고 마루늦게 사파 마루늦게 사파 구족신통유강구지방편 시방계국토무찰불연시 보하이시 기명여매.